안녕하세요. 상동서울한방병원 병원장 박성희입니다. 오늘은 저희 병원 독감 예방 백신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하고요. 지금 저희 병원에서는 독감 예방 접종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감기와는 다르게 독감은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이 나고 오한이 심하게 나고 근육통이 심하게 나타나는 그런 질환이고요. 많이 강한 바이러스성 질환을 의미를 합니다. 이 독감은 방치를 할 경우 체력이 약하거나 기저질환이 있거나 연령층이 높은 경우 폐렴으로 발전할 수 있는 조금 위험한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리 예방접종을 하고 있습니다. 독감 예방접종 주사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삼 가 백신과 사 가 백신이 그것인데요. 어, 삼 가와 사 가는 바이러스 종류의 차이입니다. 사 가는 네 종류인 것이죠. 그래서 아무래도 네 종류의 바이러스를 포괄하는 그런 독감 예방 백신이 훨씬 더 큽니다. 지금 코로나가 많이 유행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 백신 많이 맞고 계실 텐데, 어, 독감 백신 또한 따로 추가로 맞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코로나 백신과 독감 인플루엔자 백신은 둘 다 맞으시는 것이 좋은데요. 그 이유는 둘의 바이러스 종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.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동시에 접종하는 것을 권하고 있고요. 동시에 한 날 접종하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기간만 좀 띄우셔서 접종하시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. 독감 예방접종은, 어, 맞고 나서 항체가 형성될 때까지 이 주간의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겨울이 오기 전에 빠르게 접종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상동서울 한방병원에서 독감 접종을 받고 싶으신 분은 전화로 먼저 문의 주시고 내원해 주시거나 아니면 내원하셨을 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 양방 진료 시간 안에 오셔야 독감 백신 접종하는 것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그 시간에 맞춰서 오시기를 예, 추천드립니다. 네, 이상 독감 예방 접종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네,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